안녕하세요. 허경영 하늘궁TV입니다. 지금 전단지 전국에서 우리 지지자들이 밤낮을 가리지 않고 전단지 폭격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저도 아침, 점심, 저녁, 밤까지 전단지를 지금 열심히 돌리고 있는 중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개별 홍보는 그런 식으로 하고 단체 홍보를 할 때 마이크와 그 다음에 스피커로 귀를 공략하기 위해서 마이크를 오늘 대구 교동시장에 들러서 이제 마이크와 스피커를 구매를 했는데요. 보니까 제가 중점적으로 생각한 것은 일단 가벼워야 된다. 휴대하기가 간편해야 되고 가벼워야 된다. 이제 거기에 중점을 뒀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머리에 끼워서 이렇게 마이크가 있고, 이렇게 마이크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게 스피커인데요. 스피커가, 자, 제 손을 한번 보세요. 제 손하고 크기가 비슷합니다. 아주 작죠? 네. 그 다음에 스피커에 이렇게 매일 수 있는 끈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려보면 또 허리에 벨트에 꼽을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저는 복잡하면 못 하는데요. 여기에 마이크를 끼우는 거꾸로 놨네. 마이크를 끼우는 곳. 자, 이 마이크를 여기다 끼우면 되는 거죠. 여기다 끼우고, 그 다음에 요거는 볼륨 조절하는 겁니다. 요새 전단지를 돌다 보니까 손톱에 때가 많이 끼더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on off 다이어 스위치, 이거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마이크 끼우는 곳, 그 다음에 볼륨 조절하는 곳, on off 스위치, 이렇게 세 가지밖에 없는데요. 제가 막상 착용을 해보니까 일단 가벼웠고, 그 다음에 제일 좋은 것은 배터리 성능이 엄청나다는 겁니다. 여기 보면 충전기가 있죠. 네, 충전기. 그 다음에 옷에 끼워서 쓸 수 있는 요 마이크가 또 따로 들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우리 뭐 노래할 때 요런 마이크 있죠. 요런 마이크도 또 있습니다.
이런 마이크가 지금 세 가지 종류죠. 마이크가 세 가지 종류고 6시간 충전을 했을 경우 24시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가게에서 시연을 해본 결과 스피커 성능이 아주 좋았습니다. 일단 한번 딱 듣고 나서 아, 이 제품이다 이렇게 해서 일단 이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요. 도매가로 10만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 벨트, 여기를 이제 이 스피커와 그 다음에 여기 헤드셋, 마이크, 이거를 줄이 헐렁거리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안에 저것도 있었어요. 벨트, 고정을 시켜주는 벨트도 같이 있었습니다. 내일부터 대구에서도 이제 단체 홍보를 할 건데요. 이 스피커 가지고 스피커 마이크로 우리 국가혁명당 정책을 많이 알릴 수 있도록 할 생각입니다. 일단은 내일 한번 반응을 보고요. 여러분들도 저도 엄청 내성적이고 그런 성격이지만 우리 허경영 후보님 정책이 반드시 실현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다 같이 나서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스피커와 마이크를 구매하세요. 그래서 사람이 많이 있는 곳, 그리고 시장이나 사람이 많이 다니는 네거리, 횡단보도 이런 데서 혼자서도 얼마든지 정책 홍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시작이 반입니다. 지금 당장 구매하러 나가시죠. 감사합니다. 허경영 대통령, 허경영.